할렐루야. ITS TV 복음방송에 생방송에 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24장을 중심해서 노아의 피난처 영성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끝이 없는 시작이 없어요. 그런가 하면 졸업이 없는 입학도 없지요. 종착역이 없는 시발점이 없고 제대가 없는 입대가 없습니다. 그런가 하면 종말이 없는 시작도 없습니다. 그래서 지구의 역사는 태초로부터 종말을 향하여 줄다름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점이 어느 시기에 살고 있는지를 성경적으로 정확히 알고 준비하는 신앙을 가져야 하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마태복음 24장에서 예수님께서 마지막 때 일어날 종말의 징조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하여 주셨는데, 첫째로 나는 그리스도라고 미혹하는 적그리스도 이단들이 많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성주순례 갔더니까 도로에 엄청나게 큰 광고판이 붙었는데요. 사람의 사진이거든요. 가이드 말이 저 사람이 자칭 예수랍니다. 얼마나 기가 막힌 일입니까? 그런데 세계 도처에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한국에도 인터넷 뒤져보니까 가짜 예수가 39명 있어요. 안타까운 일입니다. 주여. 그런가 하면 난리와 난리가 있다고 했습니다. 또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난다 했습니다. 또 그런가 하면 기근과 지진이 심하게 되고요. 성도들이 의롭게 살면 미움을 받는다고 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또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난다고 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불법이 성행한다고 했으며 사랑이 식어진다고 했어요. 우리는 절대 사랑이 식어지지 않도록 뜨겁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누어야 생명을 나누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되면 주님이 오신다고 했습니다. 창세 이후로 가장 큰 환난이 있으리라고 했어요. 그런가 하면 이제 일곱 나팔에 보면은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가을에 단풍 떨어지듯이 우수수 별들이 떨어지고 하늘이 흔들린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결론적으로 하신 말씀이 마태복음 24장 36절 말씀에 보니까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그래서 주님이 오신 날은 아무도 모릅니다. 요즘 시한부 대한 그런 유튜브의 방송들이 많이 떠돌고 있는데요. 그 옳지 않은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섭리에 따라서 그날을 앞당길 수도 있고 좀 늦출 수도 있고 하나님의 구속과 경륜의 섭리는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또 그런가 하면 환난 날에 성도들이 너무너무 견디기 어려우니까 그 날을 감하리라 그랬어요.
아멘.
근데 얼마나 감한다는 말씀이 없어요. 몇 달인지 몇 년인지 모릅니다. 그걸 어떻게 사람들이 함부로 시한부로 주님 오신다고 지금 유튜브에 떠들고 거기 미혹된 한국교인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성경을 몰라 그래요. 성경을 똑바로 알고 우리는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그런 지혜로운 신앙을 가져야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덧붙여 하신 말씀이 있는데 마태복음 24장 37절로 39절에 보니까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 임함도 이와 같으니라고 하였어요. 마지막 때는 어떤 때라고요? 노아의 때와 같아. 오늘 그래서 노아를 중심한 마지막 때에 대한 말씀을 좀 더 구체적으로 찾아보려고 합니다. 첫째, 노아의 마지막 때 이 경고의 메시지를 보니까 이 종말은 긴 시간 미리 예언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종 선지자들에게 미리 알리고 행한다고 그랬어요. 갑자기 하나님은 일하지 않습니다. 미리 미리 의로운 종들에게 알려주시고 또 긴 시간 준비할 시간을 허락하여 주시는 겁니다. 아담 때부터 노아 때까지가 이제 초기라 그럽니다. 역사의 초기인데, 그러니까 노아 때가 마지막 때입니다. 초기의 마지막 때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노아 때는 죄악이 관영했다고 그랬어요. 관영했단 말은 물이 넘쳐 흘렀다 그 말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죄악이 관영하여 죄악에 이제 멸망받고 심판받는 것을 하나님 홍수로 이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마지막 때에 정말로 하나님의 사인을 알아야 됩니다. 성경을 자세히 알아야 됩니다. 물론 계시도 중요하지만 계시보다 더 중요한 게 성경 말씀입니다. 말씀을 우리가 시대를 분별하는 그러한 분별력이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니까 유다가 예언했어요. 유다서 14절 15절에 보니까 아담의 7대 손 에녹이 이 사람들에 대하여 예언하여 이르되 보라, 주께서 그 수만의 거룩한 자와 함께 임하셨나니 이는 뭇사람을 심판하사 모든 경건하지 않은 자가 경건하지 않게 향한 모든 경건하지 않은 일과 또 경건하지 않은 죄인들을 주께서 거슬러 한 모든 완악한 말로 말미암아 그들을 정죄하려 하심이라. 이 말씀 뭔가 하니까 마지막 때가 되면 사람들이 경건하지 않다 그랬어요. 경건하지 않은 자를 하나님이 심판한다 그랬습니다. 경건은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우리가 마지막 때 경건과 거룩으로 하나님의 성품을 가져야만 다시 오실 주를 맞이하고 영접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성경 말씀 자세히 보면은 에녹이 이제 예언했다고 그랬잖아요. 에녹을 예언한 가장 중요한 내용은 므두셀라입니다. 므두셀라가 죽는 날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으리라고 하였어요. 그런데 므두셀라가 몇 살 살았습니까? 무려 969년 살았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므두셀라가 태어날 때, 이 사람이 죽을 때 종말이 온다, 심판이 온다. 그러면 얼마나 900년 이상, 1000년이 가깝도록 긴 세월을 하나님이 준비하도록 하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갑자기 일을 하지 않습니다. 꼭 예고하고 긴 시간 두고 준비할 기회를 주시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시 오실 주를 영접할 수 있는 준비하는 그런 신앙을 잘 가져야 하겠습니다. 그런가 하면 노아는 120년 동안 예언하고 외치며 심판이 있을 것을 알리며 방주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노아도 120년간 준비했거든요. 120년도 결코 짧은 시기가 아니지요. 그래도 우리 인생에 100년 살기 쉽지 않은데 긴 세월 동안 노아도 예언하고 준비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도 이제 마지막 때를 잘 알고 준비하는 신앙과 그런 지혜로운 믿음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마지막 때는 하나님이 동물들을 동원하여 재난의 시작을 알려주십니다. 창세기 7장 2절로 3절 말씀 보니까 너는 모든 정결한 짐승은 암수 7씩, 부정한 것은 암수 2씩 내게로 데려오며 공중의 새도 암수 7씩을 데려와 그 씨를 온 지면에 보존하라고 하였습니다. 이 말씀 보니까 노아의 방주가 문이 열리고 이제 홍수가 나기 직전에 동물들이 왔습니다. 어떻게 노아가 그 동물들을 일일이 끌어오겠습니까? 그 숲에서 그 큰 동물들이 자기 발로 걸어서 방주로 들어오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새들도 날라서 방주로 들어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물의 영장인 사람들은 비난하고 비웃고 믿지 않고 방주로 들어오지를 않습니다. 그런데 미드라시 책을 제가 읽어보았는데 거기 보니까 노아의 방주가 이제 다 완공되고 이제 문이 활짝 열렸고 사람들 보고 들어오라 그럽니다. 비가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큰 비가 아니고 조금씩 왔겠지요. 그런데 노아가 빨리 방주 안으로 들어오라고 외쳤거든요. 그런 사람들이 안 믿고 안 들어오는 겁니다. 동물이 들어오고 새가 들어와도 사람은 안 들어오는 거예요. 안타까운 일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하나님께서 방주의 문을 닫아라 그래서 방주의 문을 꽉 닫아버렸어요. 이때는 이미 물이 차 올라옵니다. 배가 둥둥 뜹니다. 그런데 그때서 사람들이 방주로 옵니다. 물에 빠져 죽지 않으려고 노아의 방주를 와서 문을 열어달라 그럽니다. 그러나 이미 하나님이 닫은 문을 어떻게 노아가 마음대로 엽니까? 못 열죠. 그랬더니 이 사람들이 도끼로 노아의 방주를 찍어버리려고 벌떼같이 달라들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엄청난 파도를 휘몰아쳐서 그 사람들이 파도에다 휩쓸려 죽게 했다는 그런 내용을 제가 미드라스 책에서 읽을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동물도 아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들이 모르고 완악합니까? 이것이 바로 마지막 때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4장 7절로 8절에 보면 민족이 민족을 또 왕국이 왕국을 대적하여 일어나겠으며 도처의 기근과 전염병과 지진이 있을 것인데 이것이 고통의 시작이라고 했어요. 이 말씀 보니까 나라가 나라를 전쟁하고 또 그런가 하면은 전염병이 심하고 지진이 심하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는 동물들이 동원돼서 전염병을 많이 전염을 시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마지막 때에 동물을 보면 안다 그랬어요. 에이즈균은 원숭이가 옮겼습니다. 조류 독감은 철새가 옮겼습니다. 광우병은 소들에게서 옮겨집니다. 구제역은 가축에서, 사스 바이러스는 고양이에서, 에볼라는 박쥐에서, 그러니까 메르스는 낙타에서, 코로나도 박쥐를 통하여 이 세균이 번식됐다고 그렇게 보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노아 때 동물들이 일어나서 이제 방주로 몰려온 이것이 종말의 마지막을 사인을 알려준 것과 같이 마지막 때는 동물들이 동원되어서 많은 전염병을 돌리면서 종말의 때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우리가 코로나 이 바이러스는 마지막을 알려주는 사인인 줄로 알고 정신을 바짝 차리고 깨어 믿음 생활을 잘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긴 시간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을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므두셀라가 969년간 살면서 이제 하나님께서 그 심판의 날을 미리미리 멀리 멀리 알려주었다고 에녹을 통해서 말씀하였죠. 또 노아의 때도 마찬가지로 긴 시간 동안 방주를 만들면서 심판의 때를 알려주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마지막 때를 잘 아는 지혜와 분별력을 가지고 올바른 신앙을 잘 무장해야 되겠습니다. 특별히 노아의 믿음이 돋보이는 몇 가지가 있는데 120년간 방주를 만들었다는 사실과 산 위에다 배를 만들었던 사실과 또 비난을 받아도 포기하지 않는 끝까지 믿음을 지켰습니다. 그리고 온 가족을 구원했습니다. 마지막 때에는 가족 구원을 반드시 이루어야 됩니다. 또 그러면 마지막 때 방주는 교회입니다.
사실 교회가 방주입니다. 교회 안에 들어와서 주님을 잘 믿고 깨어 기도하는 사람들은 마지막 환난의 시대에 하나님이 구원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은 교회를 오지 않고 교회를 비난하고 믿지 않죠. 이들은 마지막 때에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노아가요, 600세 홍수 심판 났는데요. 노아가 몇 살에 결혼해서 아기 낳은지 압니까? 500살이 넘어서 결혼하고 아들을 셋 낳았어요. 여기에 어떤 하나님의 숨어있는 감추어진 구속사의 비밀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성경을 보면서 만약에 노아가 100살에 결혼했다면 500년 동안 자손의 자손, 자손의 자손 얼마나 많겠어요. 그러면 홍수심판에 그들을 어떻게 다 방주로 끌어들이겠습니까? 방주를 얼마나 많이 만들어내겠습니까? 엄청나게 방주 만들어내겠죠. 그런데 어떠면 노아가 500살이 넘어서 결혼하고 500살에서 600살까지 100년이면 꽤 많이 낳을 수 있는데 딱 셋밖에 안 낳았어요. 며느리까지 6, 아내까지 8, 8 식구가 구원을 받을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구속사의 숨은 섭리가 있는 줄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중요한 것은 노아도 방주를 직접 만들었지만 홍수 심판에 방주로 뛰어들어갔기 때문에 구원을 받았지요. 그러므로 마지막 때는 피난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예비한 피난처로 가야 우리가 환난에서 구원받을 수가 있는 그런 시기도 있습니다. 예수님은 산으로 도망가라 그랬죠. 산에 피난처가 있다는 말씀이지요. 그래서 이것을 가지고 도망가는 복음이다. 요즘 주의 종들이 그렇게 말씀하고도 있고 이미 신학이 정립된데요. 피난처 신학이 나왔어요. 피난처 신학은 어떤 것이겠습니까? 환란 시대에 하나님이 예비한 곳으로 가서 구원을 받으라는 신학이 피난처 신학인데 성경에 얼마든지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 노아가 방주가 피난처였지요. 그런가 하면은 롯은 소알성도 산에 있습니다. 소알성 산으로 도망가서 소돔 고모라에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엘리야도 아합왕과 이세벨을 피하여 그릿 시냇가에 도망가 숨어서 거기서 아침 저녁 까마귀가 고기와 떡을 날라다 줬습니다. 그러니까 엘리야의 피난처는 바로 그릿 시냇가였던 것입니다. 이와 같이 많은 선진들도 환란 시대에 산으로 도망가서 숨어서 신앙생활을 했고, 또 그런가 하면 이 아합 때에 굴 속에 많은 종들이 숨겨져서 거기서 피난생활을 한 것을 성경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마지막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구원의 어떠한 피난처로 우리를 옮겨서 거기서 살도록 하여 주시는 그런 섭리도 있는 것입니다. 이제 계시록에 보니까 광야에 가서 이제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거기서 양육받으라. 거기가 피난처지요.
적그리스도가 지배하는 이 짐승 악한 통치 시대에 광야에 가서 독수리가 광야로 옮겨가서 거기서 3년 반을 연단받고 훈련받아 지상재림할 주님을 맞이하고 영접할 수 있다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이 도피처 피난처인데 여기는 두 가지가 꼭 필요한데 먹을 양식과 마실 물이 있어야 됩니다. 그렇지 못하다면 하나님께서 직접 어떤 방법으로든지 택한 백성들을 구원할 수 있는 좋은 길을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인정받는 믿음, 합격되는 믿음을 가져서 이 도시로부터 멸망이 온다고 성경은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구원은 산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마지막 우리는 하나님이 예비한 곳이 어딘지 모르지만 가장 중요한 구원의 도피처는 십자가입니다. 십자가 안에 오면 십자가 안에 십자가의 부활 생명으로 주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보호하고 지켜주는 구원의 길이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한국에 피난처가 10군데 있다고 정감록에 알려주어서 어떤 주의 종들은 그런 곳을 찾아가서 거기가 피난처라고 그러지만 사실은 그것을 알 수가 없고 요즘엔 드론이 얼마나 발달했는지 무인 드론이 어디든지 다 가서 추적하고 찾아내고 그래서 숨을 만한 것이 사실 우리가 과학적으로 거의 어려운 시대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택한 의로운 종들을 분명히 성경에서는 숨겨놓을 곳이 있다고 알려주고 있는데요. 이사야 26장 20절에 보니까 내 백성아 갈지어다 내 밀슬에 들어가서 내 문을 닫고 분노가 지나기까지 잠깐 숨을지어다. 여기 보니까 하나님의 진노가 지나가는데 잠깐이라 그랬어요. 잠깐 동안 문을 꼭 닫고 숨겨져 있으라고 했습니다. 노아가 방주 안에 들어가 있었던 기간은 그리 긴 세월이 아니었습니다. 잠깐 동안 홍수가 끝날 때까지 방주 안에 있다가 홍수가 끝난 후에 배가 아라랏산에 머물렀고 방주 문을 열고 나와서 새 시대가 열렸던 것입니다. 그와 같이 마지막 때에는 이 환난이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잠깐 동안 숨어서 우리가 피난처에서 보호받고 이렇게 지상재림을 주님을 기다리고 준비했다가 지상재림할 주님을 영접하면 천년왕국에 들어가서 왕노릇 세상노릇하는 그런 축복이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태복음 24장 21절로 22절에 보니까 그때는 큰 환난이 있겠습니다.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겠고 후에도 없으리라. 그날들을 감하지 아니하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나 그러나 택하신 자들의 그날을 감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얼마만큼 감하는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우리 생각엔 길게 많이 감해 주었으면 더 좋겠어요. 그래서 환난 기간이 짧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육체가 구원을 받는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영육 구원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러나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 편에 바짝 붙어 믿음생활 잘하면 하나님이 마지막 때 영육 구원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환난이 끝나면 새로운 일을 하게 됩니다. 노아는 환난이 끝난 후에 새 시대를 열었습니다. 새로운 길이 열렸습니다. 새로운 믿음의 또한 거룩한 역사를 이루었습니다. 그와 같이 우리가 악한 시대가 잠깐입니다. 지나고 나면 하나님 반드시 이 땅에 새 시대, 새 일을 행할 새 역사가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악한 세대를 우리는 이기고 하나님의 편에 서고 노아 같은 그런 영성을 가지고 끝까지 살아남아 구원받는 택한 하나님의 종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결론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코로나는 마지막 때의 시작을 알리는 시작점입니다. 14세기에 유럽의 흑사병이 돌았지만 한 지역에서 한 어떤 시기에 종식됐습니다. 또 1918년에 스페인에 독감이 돌아서 많은 사람이 죽었지만 한 시기에 한 지역에서 종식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이 다 국부적이었는데 이제는 이제 이 요즘에 우리가 말하는 이 코로나는 세계적입니다. 그리고 서울대 어느 교수는 말씀하시기를 코로나는 독감같이 혹은 이제 계속 함께 갈 것이다. 종식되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이 코로나는 종말을 알리는 사인이라 그 말입니다. 이럴 때 우리는 코로나 무서워 주저앉지 말고, 코로나 무서워 교회 안 나오지 말고 더 하나님 저를 가까이 하고 기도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총을 입은 자는 다니엘같이 사자굴에서도 하나님 지켜주시고 풀무불에서도 지켜주시고 그런 신앙 우리는 영성을 무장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요즘에 이제 변형되는 바이러스를 인수동통이라 하는데요. 이 말이 무슨 말인가 하니까 아무리 백신을 만들어내도 새로 변형되는 바이러스를 쫓아가지 못합니다. 백신을 만들면 더 변질된 바이러스가 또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과학이, 의학이 이 바이러스를 못 쫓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을래요, 막지를 못합니다. 이미 백신을 많은 사람이 맞았다 하지만 환자는 안 줄어듭니다. 전염도 안 줄어듭니다. 새로운 변이된 바이러스가 계속 또 번영되고 발전하고 이렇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성령의 불을 받으면, 능력을 받으면 하나님이 보호해주고 지켜주실 줄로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바이러스는 예수님으로 물러갈지어다. 이제 모든 전염병도 예수님으로 물러갈지어다. 그런데 예언하기를 전염병이 많이 돌면 그때가 마지막 때라 그랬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전염병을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죄를 무수하고 죄를 이기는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세상을 이기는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나 자신을 지키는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환난 날에 영혼도 구원받고 육체도 구원받는 그런 승리자의 신앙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그 성경에 피난처 된 말씀도 많고 또 구원받는 말씀도 많은데 오늘은 제가 노아의 영성, 노아의 피난처, 노아의 구원, 그 신앙이 나의 신앙되고 여러분의 가정이 노아의 가정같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교회가 또 노아의 방주가 되어서 이 교회를 오는 자마다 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환난에서 구원받는 택한 하나님의 백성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마지막 사인의 종소리가 우리의 귓전을 울리고 주님 오시는 발자국 소리가 요란합니다. 이런 때 깨어있는 믿음, 정신을 차리고 열심을 품어 주를 섬기는 믿음 되게 하여 주셔서 코로나도 반드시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택한 백성들 보혈 덮어주시고 불담으로 하인으로 지켜주시고 천군천사 지켜주시사 코로나 바이러스를 싹 물러갈지어다. 할렐루야. 지켜주옵소서. 강건케 주옵소서. 눈동자같이 지켜보아시고 전능자의 주권의 장중에 오른팔로 붙들어 주셔서 끝날까지 승리하고 곧 다시 오실 왕 주님을 맞이하고 영접하는 첫자벌에 참여하는 축복을 주시고 천년 왕국에서 왕노릇 제사장노릇 할 수 있는 하나님의 택한 거룩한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고 감사하며 곧 다시 오실 왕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렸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